2025년 5월 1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에서 16절 말씀을 작년 사순 박금희 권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실로 저희는 불의를 행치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주의 법도로 명하사 우리로 근실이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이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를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묵상하며 주의 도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가서가 끝나고 시편 119편으로 5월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좀 하신 분들이라면, 교회를 좀 다니신 분들이라면 이 질문에 대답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오늘 읽은 시편 119편입니다. 총 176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176이라는 숫자 안에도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구조와 문학적 형식으로 특이한 부분을 갖고 있답니다. 히브리어는 총 알파벳 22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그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8절씩 해서 22 곱하기 8, 총 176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를 아크로스틱 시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제가 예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1 and 2 and 3 and 4 and 1초라도 안 보이면 2 이렇게 초조한 돼. 3 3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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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4 사랑해 널 사랑해. 5 오늘은 말할 거야. 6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것. 7 럭키야 사랑해. 요리조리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 좋아해 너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 8 팔딱팔딱 뛰는 가슴. 9 구해줘 내 마음. 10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언제나 이 맘 변치 않을게.
방금 들은 곡은 숫자송이라고 불리우는 동요입니다. 앞글자를 따서 또는 앞글씨를 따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게 되면 여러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첫째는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교육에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둘째는 그 각각의 의미 또한 더욱 더 살아나면서 문학적 아름다움과 통일성을 갖게 되면서 조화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묵상을 이런 구조를 통해 그 의미를 더욱 극대화를 하고 있는 시입니다. 오늘은 그 시 중 앞글자 알파벳, 알렙, 베트에 해당하는 두 말씀을 읽었습니다. 한글로는 이 구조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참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119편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랑과 순종의 자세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을까 부러우면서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 말씀 묵상이 오히려 내 자신을 반성하게 되고 왜 이렇게 깊이 사랑하게 되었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씩 말씀을 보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에서 이 기자는 복된 인생이란 단지 편안하거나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는 삶이라고 합니다. 이 기자는 삶의 목적과 방향을 말씀 안에서 찾은 것입니다. 10절과 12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규범, 지켜야 하는 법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통로였습니다. 말씀을 읽다 보니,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게 되었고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14절, 16절은 기자가 경험한 말씀에 대한 즐거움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라 고백하며 특히 모든 재물보다 라는 표현을 통해 삶의 만족, 삶의 풍성함을 주는 것은 말씀이었고 실제적인 기쁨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그 어떤 즐거움보다 말씀이 주는 기쁨이 더 큼을 깨닫고 말씀을 사랑하게 된 것이죠. 오늘 시편 기자는 단순히 말씀을 감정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을 넘어 말씀 속에서 삶의 목적과 방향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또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렇기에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찬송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 봅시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바로 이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있음을 고백하며 오늘 하나시로 또 주일 말씀으로 또 개인 묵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된 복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걷는 길에 있음을 믿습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말씀을 따라 삶의 방향을 정하고 주님을 찾을 때 말씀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말씀 안에서 발견하는 우신 가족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감사사연은 말씀을 읽어주신 우리 박금희 권사님의 사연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의 달 5월입니다. 계절의 여왕 5월이라 했는데 만발한 봄꽃과 연푸른 새싹 잎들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많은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 하면서도 내가 이해되는 기준이 아니면 순간순간 불평불만이 쏟아집니다. 아직도 성숙하지 못한 모습이 주님 앞에서 너무 부끄럽습니다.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2년 전부터 높은뜻 우신교회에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또 지난 4월부터 키즈 예배에 모둠쌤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키즈 예배 너무 은혜롭고 감격스럽습니다. 오래전부터 주일학교 교사로 섬긴 적이 있지만 이 나이에 키즈 아이들의 예배는 너무 새롭습니다. 얼마나 주님이 아이들의 예배와 찬양을 기뻐 받으실까 설레이기도 합니다. 돌아보면 저의 삶에서 그때그때마다 도우시고 인도하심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감사의 달에 감사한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가 일상이 되는 연습을 하려 합니다. 5월에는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감사해야 할 분들이 너무 많이 생각납니다. 한 번 더 돌아보아 내가 가진 것 중에 무엇이 가장 소중하고 감사한 일인가 묵상해보니 태초부터 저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목숨값으로 자녀 삼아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서 매순간 동행하시며 인도해 주심에 다 할 수 없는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로 이 하루 감사로 살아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지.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권사님의 고백을 통해 자주 잊곤 하는 감사의 마음을 다시 일깨우게 됩니다. 특히 키즈누리 예배를 통해 감사를 고백해 주시니 이 권사님만 경험하시기엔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감사가 일상이 되는 연습, 우리 모두가 함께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권사님 추천해 주신 찬양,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